네, 안녕하세요. 조수진입니다. 우리 유시민 이사장님이 생업을 위해 유럽으로 떠나셨죠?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자리를 마련해봤는데요. 이른바 전지적 스탭 시점, 전탭시! 자, 먼저 인사 한 번씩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오디오를 담당하고 있는 디오라고 합니다.
네, 저는 알릴레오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야미입니다.
네, 저는 알릴레오 연출하고 있는 뭉치입니다.
조연출 설봄이입니다.
흑화레오 때도 뵀죠. 조연출하는 아람입니다.
우리 전탭시 약간 이제 입이 풀리려면 약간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유시민과 일한다라고 할 때 주변에서 어떤 얘기를 많이 들으세요?
처음에는 되게 옛날에 흔히 말하는 독했던 모습, <laughs> 셌던 모습을 기억하고 있다가 이번에 이사장님 되고 뵀더니 너무 좀 편하게 대해주신 거예요. 권위적인 모습이 없구나, 그런 걸 느꼈고요.
저는 처음 조연출 들어와서 이제 유시민 씨랑 일해! 라고 하면 다들 이제 물어보는 게 다 있잖아요, 친구들이. 저 같은 경우는 유시민 성격 어때? 이걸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알쓸신잡이랑 비슷해. 약간 백과사전 같이 막 툭 치면 툭 나오고 막 밥 먹다가도 막 갑자기 막 유럽 갔다가 막 미국 갔다가 막 조선시대 갔다가 막.
누가 물어보면 저도 딱 그렇게 말씀드려요. 방송에서 보던 모습과 그 말투, 그 표정이 그대로 있고 아시는 게 너무 많고 그거를 또 조리 있게 말로 잘 풀어내시는 거 보면은 저는 굉장히 매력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사랑에 빠지면 안 돼요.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유시민 변호사님
근데 주변에서 굉장히 이제 좋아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좋아하시고 이제 알릴레오 나온다는 거에 굉장히 놀라시고 딴 거보다 가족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뜻밖의 효도? 뜻효?
걱정하진 않으세요?
<laughs>
매번 뉴스에 나올 텐데.
사실 제가 이제 집이 대구 경상도라서 고향에 오면 얘기하지 말라고. 네, 근데 좋아하십니다. 예.
감독님도 알릴레오 지금 여기 갑자기 여기 원래 알릴레오처럼 이렇게 시사 방송 찍는 스튜디오가 아니잖아요.
네네.
근데 처음 봤을 때 그리고 진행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일지가 좀 궁금해요.
저는 그래도 집이 전라도여가지고요.
<laughs> 갑자기 우리 고향 얘기하는 거 아닌데.
호남의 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일을 한다고 했을 때 가족 친지 모두가 두 손을 들고 환영했습니다.
<laughs>
지금 이 녹화 때 놀러 온다고 지금 뭔가 친척분들이 오신다는 걸 억지로 어떻게든 말리고 있습니다.
왜 그런 얘기 그동안 한 번도 안 하셨던 거예요?
없어 보여서요.
<laughs> 변호사님은 주변에 어쨌든 그전에는 민변 변호사로서만 사실 활동을 하시다가 방송 출연 안 하셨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네.
혹시 연예인병?
아니, 저 없던 연예인병이 생길 것 같은 게 지금 길 가다가 막 알아보시고 한 2, 3주 전에 회사 앞에 점심시간에 중국집 가서 다 같이 먹고 이렇게 배 두드리면서 나와서 계산을 하는데 갑자기 뒤에서 알릴레오 잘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주말에 저희가 언니네랑 조카들이랑 같이 무슨 전시를 보러 갔어요. 애들을 끌고 이렇게 다니는데 갑자기 누가 조수진 변호사님 아니세요? 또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분들이 신기한 거예요. 어떻게 나를 알지? 어떻게 나를, 그런 기분이에요. 근데 이제 그 변호사 업이 제가 주업이고 제 의뢰인분들이 이게 제가 좀 억울한 게 한 번 찍었는데 예를 들어서 그게 9시 뉴스, 8시 뉴스, 7시 뉴스에 계속 나갔잖아요. 한동안. 그러니까 이제 변호사 업을 잘 안 하고 혹시 방송하고 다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몇몇 의뢰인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오디오 감독님이시잖아요.
네네.
나만 아는 그 유시민 오디오의 뭐 비밀이 있다면?
비밀이랄 것까지는 없고, 근데 사람들이 들을 때 목소리가 조금 하이톤이라고 생각하시는데 하이톤은 아니세요. 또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세요. 굉장히 중음으로 잘 빠지시면서 되게 목소리가 이쁘다 그러죠. 좀 궁금한 게 남 얘기할 때 안 들으세요, 잘.
이거 비밀 아니에요?
이거 보고 계시죠, 이 사장님?
막방이다, 막방이다, 막방.
아니. 그 얘기가 이렇게 대본을 보시면서 다른 생각을 하시거나 이제 대본 넘기는 소리가 들리니까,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안 들으시는 줄 알았는데 또 듣고 다시 리액션도 가시고 다시 또 되물으시고 하는 거 보니까 아, 한 번에 두 가지를 충분히 하시는 분이구나. 그래서 조금 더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뭉치님만 아는 유시민의 비밀이 있다면서요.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그 유튜브를 이렇게 창을 보는데 35, 34, 33회에 이사장님 옷이 똑같아요.
아하.
진짜요?
<laughs> 몰랐죠?
저희 몰라.
보세요. 와인색의 베이직 자켓.
와인색 셔츠, 베이지 자켓 똑같네.
베이직 자켓. 근데 보니까 또 시즌2 들어왔을 때 1, 2, 3회가 또 그 네이비색의 약간 그 하늘색 셔츠. 그게 1, 2, 3회를 똑같이 입으셨고 4, 5, 6회를 또 똑같이 입으셨고.
이사장님이 말씀하신 바에 의하면 모든 코디는
네. 네.
사모님.
예.
사모님이 해주시는 걸로. 근데 아마 그곳이 제일 방송이 잘 받는다고 화면이 잘 받는다고 생각하셨는지 그 옷만 입히시는 거예요,
아.
근데 제 예상에는 아마 토론할 때 편해하시는 옷, 편하다라고 본인이 왜 이렇게 무장 해제되는 그런 옷이 있지 않을까?
아닐까.
그걸 사모님이 챙겨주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안경도 그런 약간 용도별로
네.
실이 벗겨진 건데, 저도 궁금해요. 이사장님 안경 진짜 많은 걸로 아는데 시와 때와 그 주제에 따라서 아마 바꿔 쓰신다는 인터뷰를 제가 본 적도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 자꾸 이렇게 실이 벗겨진 <laughs> 안경들을 쓰시더라.
네. 아,
저만 있는 거 아닐 거잖아요. 얘기하고 싶은 분 아무도 없나요?
저는 이제 설봄 씨랑 종편을 하다 보면 이제 한 70분, 80분 정도 지나기 시작하면 풀샷에서만 보이는데 사장님이
<laughs> 안 돼, 지켜주자, 지켜주자. 안 돼, 얘기하지 마. 지켜줘야 돼.
발을 슬쩍 빼세요.
뒤꿈치부터.
그래서 살짝 살짝 공기를 이제 <laughs> 공기를 통하게 하시고 이제 다시 슬쩍 집어넣고 이제 귀여우세요. 가끔 이제 종편하다 보면.
그리고 그 있잖아요. 또 얼굴이 갑자기 뽀해지셨어요. 그건 뭐 이제 그 야미님이 아실 것 같은데.
예, 야미님.
네.
네, 제가 2회 전부 34회부터 맞는가요? 34회부터 새로운 직업을 얻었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특히 조수진 변호사님이 공동 진행자로 선출되고부터는 상대적으로 이사장님이 너무 피부가 안 좋아 보이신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작진 뭐하냐, 조명 안 치냐 이렇게 또 하시길래 그거를 발라드리려고 제가 덜덜 떨면서 가져가서 이사장님 이거 좀 바르시면 안 되겠냐. 그러니까 아, 나 이거 싫은데 이러면서 발라줘 이렇게 했었거든요.
변호사님, 전 궁금한 게, 뭐 알라뷰도 그렇고 알릴레오도 그렇지만 이제 이사장님이랑 진행하는 게 익숙해지셨어요?
이제 약간 조금, 약간, 이제 그냥 제 생각에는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약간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 깜빡거리시는 걸 보면 조금 알 때가 있어요. 이렇게 게스트분 말이 늘어지거나 길어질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실 때가 있거든요. 그럼 빨리 좀 넘겼으면 하는 그런 눈빛이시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제가 무슨 질문을 추가로 더 하려고 하는데 또 막 이러실 때가 있어요. 이제 그만하자. <laughs> 마지막 질문 이러면 이제 다 웃으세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laughs> 곤란한 질문을 넘기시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곤란한 질문? 그러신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약간 어떨 때는 마지막에 저도 아 이거 물어봐야겠다, 대본에 없는 거였는데 와 이거 진짜 너무 답답하다 했는데 그걸 딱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시고 나서 제가 다음 질문을 딱 물어봤는데 굉장히 이제 또 이렇게 싹 웃으시면서 눈을 깜빡깜빡 이렇게
영화 미소.
참 잘했어요.
예, 예.
끝났다.
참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그게 합이 딱 맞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러면 촬영을 이렇게 보다가 아차 싶었던 그런 순간 있으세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순간이었죠.
응?
그때 그 순간.
그때 제가 MC 안 봤으니까 그때 처음에 왜 소리가 마이크가 안 나온다고 막 그랬잖아요. 그거 왜 그랬던 거예요?
네네네.
그게 이제 이 마이크를 지금 쓰는 마이크처럼 이런 컨덴서 마이크를 쓰면 얼굴을 좀 가리니까 이제 우리 팀장님이랑 합의해서 이제 핀 마이크로 좀 한번 해서 최대한 얼굴을 안 가리게 한번 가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했는데 그 핀 마이크가 결과로 조금 문제가 좀 있었어요.
예. 아, 예.
그래가지고 댓글창을 보니까 폭파했더라고요. 네.
뭐 그때 댓글에서 PD 일단 무릎 꿇고 시작해라, 사직서 준비해라, 엎드려 뼈쳐라, 뭐 그때 진짜 별의별 <laughs> 진짜 댓글은 다 왔던 것 같아요.
시즌2 첫방 게다가 라이브 첫방이어가지고 되게 동접수도 많았고
맞아, 맞아요. 기대가 진짜 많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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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사과, 우리 변호사님이 그래서 일단 사과, 일단 사과, 일단 사과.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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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변호사님이 우리 애플 방송이냐고.
저희 뭉치 PD는 일주일에 입장문을 3개 정도 써가지고 이제
예. 예, 맞아요. 아.
네.
입장문 필요하면은 네.
입장문을 좀 많이 썼었죠. <laughs> 제가 글 재주가 별로 없어서 마음을 담긴 담아야 되는데 막 미치겠는 거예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제가 쓰면서 이 설이한테 이제 어떡하지? 나 지금 울면은 나 구제가 될까? 나 울고 싶은데 그랬더니 피디님 울어도 되는데요. 빨리 눈물 끊치고 일하셔야 돼요. 이러면서 <laughs> 엄청
울 시간이 없었다고요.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근데 매를 크게 맞고 시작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감독님 혹시 있으세요?
저요?
네.
저번 주에 좀 저희가 최대 동접수 내기를 했거든요.
왜요? <laughs>
제가 8만에 걸었는데 8만을 넘어가는 순간 피가 거꾸로 솟더라고요.
저희
내기에 졌구나.
지난주가 저희가 13만 예, 동접수가 13만 8천 명이었죠.
13만 8천.
이게 공중파로 하면 어마어마한 거라면서요.
네. 이제 셋톱박스를 통해서 시청률 집계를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틀어놓은 분들과 아니면 유튜브 창을 열고 이걸 가지고 관심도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하는 것들은 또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쵸.
네.
퇴근 시간 6시 정도에 13만 8천이라는 숫자는 진짜 엄청난 숫자고 책임감이 느껴지는 숫자죠. 네. <laughs>
궁금한 게 혹시 모두한테 궁금한데 알릴레오에 이 사람 한번 나오면 재밌을 것 같다 했던 게 혹시 있나요?
그분 정우성 씨 추천합니다.
와. <laughs> 방금 여기서 물개박수를 막.
사실 지난 시즌 1 때 정우성 씨로부터 이제 콜이 똑똑똑 한번 온 적은 있었고, 근데 이제 이사장님이 왜 그랬을까? 왜 반대했을까? 왜 그랬을까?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남자라면 그 옆에 서기 싫죠.
투샵 잡히면.
기회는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럼 뭉치님은 누구 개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손석희 사장 한번 꼭 초대하고 싶어요.
와.
네, 저 얼마 전 또 우리가 이제 편지 띄워보냈잖아요. 제2에게. <laughs> 내용은 다르긴 하겠지만 좀 나와서 그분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싶고, 이사장님과 두 분이 이제 사회자로 진행자로 이렇게 토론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두 분이 대담을 했을 때 어떤 얘기들이 나올 수 있을까, 이게 굉장히 궁금해요. 그래서 제가 알릴레오를 하는 때 중에는 한 번은 꼭, 꼭 초대하고 싶다.
저 찬성입니다.
네.
네. 옆에서 한번 뵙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 제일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거기서 정준희 교수 되게 언론 관련해서 말씀도 재밌게 하시고 또 이 사장님이랑 이제 주고받고 잘 하실 것 같아요.
두 번 제안을 드렸고 두 번 다 다른 일정 때문에 못 나오셨고, 제가 그랬습니다. 세 번째 프로포즈는 거절하실 수 없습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셨고, 네, 그럼요.
삼고초려를.
나오신다고 하셨으니 그 꿈은 dreams come true가 될 겁니다. <laughs>
저는 사실은 방탄소년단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특히 지민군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laughs> 정말 된다면 한번 모시고 싶다. 어쨌거나 저희가 100만 구독자를 넘어서 골드 버튼을 받지 않았습니까? 예, 와,
와.
와, 박수
예, 박수 한번.
와.
골드 버튼이라는 게 제가 인터넷에 보니까 유튜브에 보니까 다른 분들은 뭐 언박싱 이렇게 뜯는 것도 막 하시더라고요.
네. 지금 일단 도착을 재단에 했습니다.
오, 도착했어요?
와.
지금 이사장님 책상 위에 있습니다.
정말 금인가요?
언박싱 못했어요.
아직 언박싱 안 해봤기 때문에 몰라요.
네, 뜯어보지 않았어.
<laughs> 의미 있는 언박싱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있는 알릴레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주세요. 저희가 좀 의미 있게 언박싱을 하는 그런 계기를 송년이라든지 이사장님 돌아온 그 직후 이제 좀 고민해봐서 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 저희 시작한 지 얼마나 됐죠?
1시간 넘었다고 합니다.
아, 진짜요?
진짜요?
이제 끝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마무리를 해야 돼요.
1시간 5분.
네, 끝마무리를 어떻게
예.
네.
할까요?
지금까지 전지적 스탬프 시점.
스탬프 시점이요?
스탬프요?
자꾸 그러면 안 돼.
스탬프요, 스탬프요.
이러면 안 돼.
점.
자, 지금까지 전템씨.
뭐라고요? <laughs>
<laughs> 너무 배가 고파. 자, 지금까지 전지적 스텝 시점으로 바라본 알릴레오였습니다.
뭘 적으신 거?
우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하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